언니들의 뷰티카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옛날식인가? <laughs> 우리 그 쌍둥이 모델들로 해서 과를 발표해주세요.
맞아요.
그 오늘 선택권이 나한테 있으니까 뭘 할 것 같아 내가?
넌 예상이 안 돼. <laughs>
<laughs> 저는 오늘 응대 매니저 할게요.
음, 그래요. 전 그럼 운전?
오늘은 보라가 응매, 제가 응대. 게스트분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출발하기 전에 의뢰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음. 어, 네.
오늘 의뢰인은 제작진을 통해서 직접 의뢰를 하셨습니다.
오.
어? 직접 의뢰를 했다고요?
어, 그게 끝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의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해요.
곧 저희가 찾아뵈러 갈게요.
<laughs>
그럼 출발! <laughs> 오늘의 의뢰인의 의뢰서가 여기 있긴 있어.
네.
사연이 있어요.
사연이요?
음, 언니들의 뷰티카풀을 한 회도 빼놓지 않고 보고 있는 애청자입니다.
오, 맞네, 맞네.
역시나 음, 직업 특성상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지만 메이크업에는 여전히 자신이 없습니다. 저와 동갑인 효연 보라 씨에게 메이크업 비법을 전수받고 싶습니다. 음, 만약에 일반인이라면 어떤 메이크업을 해줘야 될까?
음. 색조를 써도 뭔가 화려하다기보다 평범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걸 원하시지 않을까?
음. 근데 보라 말대로 막 너무 휘황찬란한 색조를 쓰기보다는 이거를 응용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좀.
음. 음.
일 차 희망 매니저는 보라.
우후!
<laughs> 효연은 어떻게 메이크업 할지 알 것 같아서?
우후!
흐흐.
<laughs> 뭐야?
뭐야? 아, 나는 어떻게 해줄지 알 것 같다는 건가?
아, 어.
아니, 효연 씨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을 늘 봐왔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잘하지 않나 싶어서 그랬는데.
누굴까? 굉장히 궁금하네.
그게 다예요, 근데?
근데 그게 다예요.
뭐야, 이거는 힌트가 아니잖아. 뭐 유추할 수 있는 게 일도 없네?
몰라, 몰라.
응, 알 수 없지. 어떡해. 이미 유추 끝! 아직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은데.
아, 여기쯤인데.
떨려, 떨려. 우리가 못 알아보고 그냥 지나가는 건 아니겠지?
아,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어, 저분들? 아닌데?
어, 여기, 여기인 것 같은데? 헉, 뭐야?
저분인 것 같아.
뭐야? 내려야 될 것 같죠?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들의 뷰카 부르셨어요? 저기요? <laughs> 뭐야, 뭐야?
까꿍. <laughs> 돌 생각이 없으셔.
의뢰인 아니신 거 아니야?
돌아봐봐. 아, 의뢰인 아니신 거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원래 온 손님 수영입니다.
방금 전이랑 캐릭터가 너무 다른데? 돈 몇 푼 쥐어주고 생기는 권리면 나도 한번 가져보고 싶네, 그 권리.
충격인 건 나 수영이 얼굴 보고도 와, 진짜 닮은 사람이구나. 뭐야?
리액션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리액션 안 하는 거여서.
그래서
모르니까. <laughs>
네, 완전 속았어요. 성공했네요.
와.
좋겠어요? 성공해서.
와, 진짜 몰랐다. 아니, 난 최근에 어, 그 수영 씨의 그 서 대표님 너무 잘
네.
아, 너는
봐가지고
효연쌤이 열혈 시청자로서 본방사수 해주시더라고요.
그 대표 역할 싸가지가 없는 그 <laughs> 도도한 그 역할이 아주 잘 어울렸어.
사람들이 척추 말하기라고 하더라고.
척추 말하기?
척추 말하기?
뇌를 거치지 않고 척추에서 바로 말한다고.
아, 아, 그래?
아,
내가 알 바 아니잖아요. 무식한 게 나이 값도 못하지?
그 안에서 하는 뭐 스타일링 자체에 본인의 의견도 좀 같이 반영이 되는 편이에요?
많이 반영이 돼요. 음, 그런 거를 좀 총체적으로 좀 같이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재미를 느낀 캐릭터가 이번 런온이 처음이었던 것 같긴 해요.
음.
음, 정확히 그런 스타일을 뭐라고 하지?
약간 mix and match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그게 더 쿨해 보였던 것 같지.
평소에 그런 메이크업은 어떻게 하고 다니는 편이에요?
평소에 눈썹만 그리는
진짜 수영이는 내추럴하게 하고 다녀.
음, 음. 본인의 메이크업 점수를 그럼 매긴다면?
나의 스, 스스로 메이크업 점수 한 팔 점?
아, 높네.
오, 높네.
그 일본에서 투어 다닐 때는 우리가 메이크업을 했었어.
아, 맞다. 아, 맞아, 맞아.
오,
음, 어, 무대
콘서트인데도.
진짜?
응.
메이크업을 우리가 했어.
어, 맞아, 맞아.
어.
아니, 그러면은 수영이가 생각하는 소녀시대 멤버들의 메이크업 실력으로 등수를 한번 매겨본다면?
근데 태연이가 좀 자기 얼굴 이렇게 색칠하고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응, 나도 지금 떠오른 건 태연이가.
음, 음.
고마워.
소녀시대 그 앨범 메이크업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컨셉이 뭔지 한번 동시에 대답해볼까?
응.
하나, 둘, 셋.
라이언 하트.
라이언 하트.
우와!
<laughs> 어, 어.
진짜 신기해.
왜, 왜, 왜?
그냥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예뻤던 것 같아. 그 모든 액세서리와 그 블링 블링한 메이크업, 과해 보이지 않은 그런 메이크업이었잖아.
맞아. 그때 뭐 반사판도 필요 없었어?
맞아, 맞아.
<laughs>
다른 멤버들이 한 메이크업 중에 부러웠던 거.
아, 나는 요 근래에 소원을 말해봤대.
음.
그 태연이가 우리가 여기 물감으로 이렇게 그리고 나왔던 적이 있어. 몇 명만.
아.
지금 보면 너무너무 귀여워.
오늘 어떤 메이크업을 받고 싶은지.
옛날에는 그 치크에 그렇게 욕심을 안 냈거든?
어.
음.
그러니까 원체 내가 여기 광대에 살이 좀 있는 편이니까 치크를 하면 오히려 더 도드라져 보여서. 근데 이제 이 살이 좀 빠지는 시기가 온 거야. <laughs> 그래서 좀 치크를 해볼까?
어.
자연스러운 치크를 살린 메이크업?
그럼 오늘 희망 매니저가 저였는데 효연이가 어떻게 메이크업을 할지 알겠어서 저라고 했는데.
네. 효연이의 평소 메이크업을 자기가 자기 얼굴에 어떻게 하는지 봤으니까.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보라는 뭔가 좀 다른 스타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근데 수영이 이목구비에는 수영이가 눈도 큼지막큼지막하고 해서 어, 다, 다, 다 드셔도 돼요.
음. 내가 하나 더 먹어도 돼? 너무너무. 응.
지금처럼 수수한 게 좀 예뻐.
그럼 이제 집에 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저기 청담동에 좀 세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다 온 거죠?
와, 도착, 도착.
정류장 도착.